아, 여기 파란색 가면 이렇게 뒤로 가는 건가?
네, 안녕하세요.
음, 아, 여기 따라가면 이렇게 뒤로 가는 거.
제가 마인크래프트 영 점 십 점 영을 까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 건데요.
오, 어허, 저거 이걸 밟으면은.
네이버에 들어오셔서 어, 여기 영 점 십 점 영 베타 빌드라고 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첫 번째, 두 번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잠깐만, 내가 깐 것이, 아, 이게 맞나? 네, 제대로 들었네요. 이거를 클릭해 주시면 마크가 시작됩니다. 뭐 알겠죠? 이렇게 다운로드 이때까지 루깡님이 됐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